여보, what should we buy today?
떡, 떡.
어? Can you, can you explain?
We will make the 떡국, 떡국.
어, 어.
So I will make my own version of 만두. 어, 만두피 사자.
만두 떡국.
만두 떡. 그치, 그치.
어. 그래서 뭐 사야 돼?
만두피 하고 떡.
만두피. 어, 어,
어, 다른 야채는 그때 사는 거 남았어.
어, 어, 어.
어, 똑같이, 한 똑같이.
김 좀 뿌려주면 안 될까? 김가루.
그거 알아?
어,
그래. 그래서 하자.
어.
토핑 하자, 토핑.
오케이, 뭐, 있어.
<laughs> 사면 되겠네요, 뭐.
어?
여기 사면 되겠네.
어. 빼걸로.
내가 로 <laughs> 어, 이게 떡국경이래.
어? 어, 지- 떡국용 김가루가 따로 있구만.
어. 사장님, 이게 얼마예요? 삼천 원이야?
이 정도면 될까? 좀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아니야, 만 원.
많어?
어.
음. 여보, 만두피는 여기 마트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음.
들어가 볼까, 여보?
어, 들어가 보자.
어, 백만두피.
음. 우리 집에서 해먹는 건 처음이네.
그치?
음.
응. 처음에는 근데 when we are working together, we didn't love each other yet.
음. 음. 음.
Then last year는 on my sister's house, and then today.
음. 여보, 떡국을, 떡국 왜 먹는지 알아요?
어.
어? 알아?
알아.
진짜? 응.
White New Year? Because it's it looks clean? 그런가? <laughs>
떡국 떡 있잖아요.
응.
떡국 떡이 원래 되게 길어. 그거를 이렇게 커트 커트 커트해서 저렇게 만드는 거거든?
응.
그 떡이 basically 길잖아.
응.
그래서 live for long time. 아, 오래오래 사세요.
아. 필리핀이랑 비슷한 그거 그 반칙 반칙이네.
그쵸?
어.
어, 판시도 길어서 육수 하는 거예요.
응.
한국에 와서 만두 빚어보는 거 처음이네.
어.
음, 옛날에는 한국도 다 가족이 다 모여서 이렇게 만두 해서 먹고 그랬, 어, 직접 다 만들어서 했었거든요.
응. 같이 같이 만든 거야.
근데 요즘에는 다 이제 그냥 시장에서 음, 사다가 먹죠.
그냥 사다가 먹은 거야.
음.
우와, 와, 처음이야. 나도 할 수 있어요. 기분 좋다.
<laughs> 어, 나 놀랬어. 시장에서 파는 거하고 똑같아가지고. 어, 나도 깜짝 놀랬어.
저는 촬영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촬영 말고 빨리 해.
이만큼 어느
양은 적당히.
이만큼 너무 많아?
많아. 어, 반만.
둘이 같이 만드니까 금방 만들었네요.
<laughs> 끈 한 주먹, 아니면 두 주먹.
나 만두 한 열다섯 개 먹고 싶은데. <laughs>
다, 다 부어야 됐구만.
어.
하나, 둘. 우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떡은 어딨어, 떡. 만두가 너무 많았어요. 떡이 없어졌어, 사라졌어요. 우후후. 와, 완벽해. 먹어볼게. 음. 이게 first time I ate 수제 떡, 수제 떡. First time인데 쫄깃쫄깃하네. 쫄깃쫄깃하네요.
그게 무슨 말이죠?
그거 뭐야?
어, 어.
떡은 이게 수제잖아.
음.
그게 기계 만드는 건 떡이 있었, 있었잖아. 그, 그 마트 파는 거.
음.
이게 더 맛있어.
음.
음.
만두인가요?
만두. 와, 무슨 맛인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완벽해. 갓김치야 뭐?
아니, 그거는 알타리.
아우, 진해. 아우, 맛있어. 음. 음. 팔아도 되겠다. 어차피 우리는 어? 가게 할 생각이잖아. 팔아도 되겠어.
여보, 필리핀 분들이 좋아하실까요?
응.
만둣국, 떡국.
응. 아, 조금 자야 돼.
아, 더 짜야 돼.
응.
저 사실은 로즈마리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북한산 일출을 보여드리고 싶다고 새해를 맞이해서 저는 가지 말자고 막, 막 우겼는데 로즈마리도 또 가고 싶다고 막 우겨서 결국 가기로 하고 이제 짐까지 다 싸놓고 새벽 두 시에 딱 일어났는데 기온이 영하 십, 십 도?
내가 안 찼어. 너무 excited라서.
음. 로즈마리가 잠도 못 자고 기다렸는데 제가 이제 일어나서 온도를 보니까 영하 십 도. 로즈마리가 사실은 지리산 천왕봉도 다녀오고 해서 제가 체력적으로는 걱정이 없는데 지상 온도가 시-, 마이너스 십 도면은 산에 올라가면은 엄청날 거란 말이야. 추, 추운 게.
근데 저는 this is the first time that I found my reason why I was I want to climb in 북, 북한산.
음.
해 뜨는 게 고개 보고 소원 비루고 빌고.
음. 떡국 맛있게.
떡국 맛있게 먹, 먹고 있죠? 네. Next year 말고 토끼야, 토끼. Rabbit.
A year of the rabbit.
어, 계묘년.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일 년 동안 벌써 우리 이제 일 년 다 돼가잖아요.
음.
구독자님들한테 새해 큰절 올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Year of the rabbit, we will jump.
<laughs> 구독자 여러분, 어, 저희 부족한 저희 부부 계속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구독자님들께서 계속 변함없이 응원해 주신 덕에 저희 채널이 이제 구독자님 만 명 곧 돌파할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변함없는 모습으로 저희 부부는 이천이십삼 년에도 기쁜 소식, 행복한 소식 계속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약속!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